촛불 독립군의 첫 번째 미션, 온라인 촛불 독립군 신청입니다. 자, 이렇게 링크를 받으신 대로 들어가시면 나옵니다. 가입 신청서를 보시면 네, 홍범도 장군이 계시고요. 뭐 탄핵 국회 건설 이런 게 써있네요. 쭉 내려가서 내용을 보시고 다음으로 넘기시면 됩니다. 네, 넘겨서 네, 이름 적으시고 저도 좀 써볼게요. 핸드폰 번호도 적고 요거는 제가 모자이크를 좀 해야겠습니다. 서울, 아이고, 네, 내려가서 서초구, 네, 서초구민 분들 촛불행동에 많은 가입과 관심 부탁드립니다. 네, 이렇게 제출까지 해서 온라인 촛불 독립군 가입 신청을 완료했습니다. 빠밤. 자, 촛불 독립군의 두 번째 미션, 우리 동네 후보를 찾고 이제 촛불 후보로 신청하시라 라고 이제 문자나 연락을 보내는 겁니다. 김태형, 강청희, 박경미 후보님이 출마를 하신다고 합니다. 보수 텃밭, 보수 텃밭 아닌데 이제? 아닙니다. 어쨌든 이 세 분 후보에게 제가 문자 연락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도 촛불을 들고 거리에 선다. 답답한 마음을 안고 거리에 선다. 어느새 하나둘 모여 바다가 된다.
온라인 촛불 독립군 신청했어?
당연하죠.
<laughs>
촛불 시민이라면 당연히 해야 됩니다. 신청하는 시원 오빠.
어? 어디 가요? 갑자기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누구지? 이거 정말 짱구같이 만나는데.
와, 저기 어디서 본 것 같아요. 유튜브. 어디서 본 것 같아요.
시청.